Invincible.
어, 화면, 이거 화면 멈춘 거 아니야, 얘들아. 어, 화면 멈춘 게 아니야. 아, 이거 화면 멈춘 게 아니라, 이거 내가 이거 그냥 사진 냈던 거야, 사진. 화면 멈춘 게 아니라 이거 내가 사진 냈던 거야, 사진. 내가 사진, 사진으로 냈던 거야, 사진으로. 그러니까 이거 내가 훈련장, 내가 훈련장, 내가 훈련장 들어가서 이거, 내가 훈련장 들어가서 이거 그냥 캡처 해놓은 거야. 어.
Are you afraid of the dark?
아, 진수성찬? 아닌데? 뭔 성찬, 진수성찬 맞나? 뭔 성찬이더라? 아, 홍성찬? 아. 야, 나 진수성찬도 있거든. 어, 성찬이가 둘이야.
You can go. Time will catch you before you know.
응, 배그 할 거야? 배그 테섭 들어갈 거야.
Are you afraid of the dark?
<clears throat> 배그 테섭에 그 새로운 신차랑 뭐 신, 뭐 신총 데저트 이글이랑 이것저것 뭐 많이 나왔대가지고 한번 보려고.
Are you scared? I am you. I'm coming closer. I will catch you. The time, it goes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아, 나 왜 이거 배그가 왜 안 떠? 미친. 야, 이거 왜 배그 안 뜨냐? 내 거 하면 배그 안 뜨지, 얘들아.
Afraid of the dark? Are you scared?
아, 나.
You know, I am you.
왜 나 배그가 안 보이지? 잠시만. 얘들아, 잠시만. 나 왜 배그가 안 보여? 어, 방탄차 존나 느리다고는 하더라. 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럼 일단 해보자. <clears throat> 일단 해보자. 어, 해보자. 얘들아, 이러면 이제 나오냐? 배그 하면 나오냐 이제 얘들아? 왜냐면 나 이거 배그, 배그 이거 내가 해보고 싶은 게 ledge grip이 나왔대. ledge grip 얘들아. ledge grip이 나와서 내가 해보고 싶어 이거는. 자, 근데 이거는 네, squad밖에 안 돼서 그래서 빠참 해보겠습니다. 일단 나 이거 flare gun 찾는 게 문제인데. 아, 어야, 나 lag, lag 걸린다. Wow. 이거 굳이 할 필요 없으니까 일단 꺼놓고 <clears throat> 그냥 높으면 쳐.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I see the world through eyes covered in
아, 근데 나 이거 조졌네? 얘들아? 나 이거 피방에서 쓰던 거랑 내가 집에서 쓰던 마우스랑 달라가지고 조졌네?
cross out the ones who held my cards and watched me weep.
나 이거 집에서 쓰는 마우스랑 달라가지고 마우스 감도랑 틀릴 텐데 이거? 어, 도자미 hi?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나 감도 틀릴 텐데? <laughs> 하하, 조졌다.
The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나 총 반도 못 잡을 텐데 이거?
Hush.
왜 안 내려줘? 야, 역시 아시아 서버 lag 존나 걸려요. <clears throat> 애들도 아마 최대한 멀리 가려고 할 거야. Flag 찾으려고. 하지만 난 그걸 역이용해서 멀리 안 갈 거야. 어, 뭐야, 이제 이거 여기랑 여기 있는 거 숫자가 좀 더 뚜렷하게 보여줘야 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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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Tape my eyes open to force reality.
왜냐면 이거 에란겔이나 에란겔이나 그 미라마 같은 경우에는 잘 보이는데 사녹 같은 데는 진짜 오지게 안 보였거든?
Why can't you just let me eat my weight in glee?
어, lag 조지게 걸려요. 잠시만. 아, ping 왜 이렇게 튀어 여기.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야, 서버 왜 이래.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야, 서버 조졌다 얘들아.
Some days I feel skinnier than all the other days.
아, 잠시만.
Some
서버가 조졌어요. 앙. 뭐야, 왜 눌려? 나 없어 이씨. 아, 야, lag 너무 걸리잖아 이거. 야, 테스터 lag 너무, 야, lag 너무 걸리는데 쟤네 kill 어떻게 하냐? 미친. 야, 이거 lag 어떻게, 야, lag 왜 이따 걸리는데? 야, lag 씨. 야, lag 이거 사람이냐 이거 lag? 와. 지금 보는 시청자들도 lag 걸리죠 지금? 저만 lag 걸리는 거 아니죠 이거 지금? 와, 조졌다. 와, lag 존나 걸린다 이거. 와, 엄마. 야, 이거 피방에서 쓰면 lag 더 걸렸겠다 이거. 아니 샹, 이거 안 눌렀다고.
아, 아 진짜 이거, 아, 기다려봐. 이거 렉 너무, 이거 그래픽 매우 낮춤 해도 이건 내 그래픽이랑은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거? 그래픽이랑 선명함이랑 이걸 다 꺼도 이거, 이거, 이거랑 상관없을 것 같아 얘들아. 어, 이거랑 상관없을 것 같아 얘들아. 어, 여봐봐. 렉 끝 얘 똑같잖아. 어, 이거랑 상관없어. 데저트 이글만, 데저트 이글만 난 찾으면 되는데. 모든 한 판에 모든 걸 해결하면 안 돼. 한 판에 하나씩. 이번 판에는 데저트 이글을 먼저 찾고, 그 다음 판에는 또 그 flare gun 찾고, 이렇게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아니 샹. 야, 이 샹. 먹어줘. 맞아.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가서, 오! 그냥 점프 한 번 더 누르면 되는구나. 우와, 이거, 와, 이거 개쩐다, 이거. 와, 와. 아, 자기장 개꿀? 걸렸어요? 아, 왜 데저트 이글이 안 나오지? 아, 근데 렉 너무 먹는다. 이거 기다려봐. 이거 님들 이거 나 한 판만 하고 이거 서버 바꿔서 올게. 혹시 이거 지금 계속 아자 서버로 바꿔, 바뀌니까 아예 그냥 아자 서버로 그냥 바꿔서 해보자. 그래도 준비는 열심히 해야지. 어, 뭐야, 점사라는 게 저 글씨가 너무 또박또박 됐네. 이젠 더 크게 됐네. 글씨가, 글씨가. 어, 글씨가 이제 더 커졌어. 아, 근데 아, 이거 미, 이거 해섭에서 미라마 걸리기 힘든데. 아, 너무 좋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렉 먹는데 잠시만. 야, 렉 너무 먹잖아 이거. 이거 빨리 한 판 끝내고 그거 빨리 갔다 와야겠다. 아, 나 근데 나 빨리 신총 찾고 싶은데. 데저트 이글. 데저트 이글, 데저트 이글. 데저트 이글이 사, 오탄이냐 오 탄이냐 뭐냐?
야, 이거 렉 먹어서 내가 클릭, 이거 클릭한 속도, 클릭하는 게 혹시 들리나요? 내가 키보드 소리? 내가 이거 클릭을 한데도 안 눌려. 미친. 아니, 이거 안 눌렀다고. 야, 나 이 상태에서 애들이랑 어떻게 싸워, 미친. 그 애들도 그냥 핑 저걸레, 저걸레 튀어가지고 그냥 그, 그 그냥 폭발 싸움인 것 같은데, 싸울 때. 아, 왜 신청 없어, 데저트 이글. 아니, 이거 안 눌렀다고, 미친. 어, 나왔다. 오. 뭐야, 딱 껴, 미친. 아, 근데 홀로그램 끼면 맛없어. 자, 한번 봅시다. 소리. 뭐야? 잠시만. 원래 이거 총을 장전할 때 소리가 그 앞, 앞, 앞에 오른쪽 왼쪽에서만 들리고, 그러니까 뒤쪽까지는 안 들리거든요? 얘는 뭐냐? 왜 뒤, 왜 뒤까지 들리냐, 이건? 얘는 아까 이거 뭐, 뭐라 해야 되지? 얘는 뒤가 너무 크게 들리는데? 뒤가, 그러니까 너무 선명하게 들려, 뒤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걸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내 뒤에서 이걸 장전하고 있잖아. 아, 그러니까 쩌버려 장, 그러니까 한 여기서 장전하고 있잖아? 근데 이 거리가 장전하고 나, 나, 내가 바로 뒤돌아볼 것 같아, 진짜. 너무 커, 소리가. 번 반동 없이 써봅시다. 반동 안 잡아보고. 음, 여기다 쏘니까 못 알아보겠네요. 나 벽에다 쏴보자. 아, 여보 안 먹어져, 미친. 야! 왜 또 칠탄 여기 숨겨져 있어, 미친. 어, 야, 렉 너무 먹어, 미친. 어, 데스 이거 널리고 널렸네.
<clears throat> 나 오늘 옵치 안 할 거야, 얘들아. 어, 오늘 이거 배그 방송 할 거야. 아, 이거 렉 걸리는 거 지금 배그 자체에서 렉 걸리는 거 같아. 이거 아마 이거 아마 내가 방송 좀 이따 이거 이거 한 판 하고 나 바, 뭐지? 방송 껐다 켤게, 잠시만. 어, 방송 껐다 켤게, 얘들아. 어. 뭐가 문제 있는 거 같아 지금. 어, 잠시만. 와, 이거 껴져? 아, 어, 데크 끼면 열 발이네? 데크 안 꼈어. 일곱 발? 오케이. 이걸 왜 먹어, 이씨. 뭐야, 이거 소음기는 안 껴져? 에라이. 아, 소음기 껴졌으면 하셨는데. 아, 지금 렉 걸리는 이유가 이거 방송에 렉 걸리는 게 아니라 지금 게임 자체에서 렉 걸리는 거예요 지금. 예. 저도 렉 걸려가지고 제가 렉 걸리는 거 그대로 지금 나가는 거예요 방송이. <laughs> 아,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이거? 렉 너무 걸리는데. 어, 뭐야, 방송화면 보니까 뭐지? 나, 나 방송 저렇게까지, 나 지금 게임 저렇게까지 렉 안 걸리는데 뭐냐? 방송 렉 개심하게 걸리네? 기다려봐. 그럼 나 지금 그냥 어차피 나 지금 트위치는 어차피 상, 뭐지? 키도 안 키도 딱히 상관없으니까 나 트위치는 잠시만 뭐